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4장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찬양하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아래 있는 그대 거친 시간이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나를 위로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연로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연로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속히 주시네. 나는 쉬리 고난하고 영원히 불안하나 나의 영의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영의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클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과 나를 나아갈 때에 영영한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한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아래 있는 분은 넘치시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 가는 일도 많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연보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연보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데도 족하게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나 염려매우 가난하 나의 어깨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어깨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나아가며 나를 나아갈 때에 염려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염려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수 없도다. 성령아 더 아름다워 나를 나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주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창세기 27장 24에서 몇 절이죠? 40절까지죠? 40절?
예.
응?
네.
응. 24, 40절. 20. 사랑해요. <laughs> 창세기 27장 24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가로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가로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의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비가 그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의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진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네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매 야곱이 그 아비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비에게로 가지고 가서 가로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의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야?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가로되 그런즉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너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정녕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 아비의 말을 듣고 방성대곡하며 아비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가로되 내 아우가 간교하게 와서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가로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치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면모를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가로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공급하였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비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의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 높여 우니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뜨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뜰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4절까지 했죠?
네.
네. 창세기 27장입니다. 27장 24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네가 정말 내 아들 에서냐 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이때 야곱이 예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거짓말하는 거죠. 엄마 시키는 대로 지금 새끼양 그 가죽을 다 지금 뭐 팔이고 어깨고 몸이고 다 둘러씌우고 에서 형 목소리 거짓말해서 이렇게 아빠한테 요리를 해가지고 엄마가 요리해주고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삭 아빠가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정말 내 아들 에서냐? 하고 물었어요. 이때 야곱이 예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거짓말하고 있죠. 25절 이삭은 얘야 사냥한 고기를 가져오너라. 내가 먹고 너를 마음껏 축복해 주겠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야곱이 고기와 포도주를 갖다 드리자 그의 아버지는 먹고 마신 후에 얘야 가까이 와서 나에게 입을 맞춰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가까이 가서 입을 맞추자 이삭이 그 옷의 냄새를 맡아보고 그에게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내 아들의 냄새는 여호와께서 축복하신 밭의 냄새와 같구나. 하나님이 너에게 하늘의 이슬을 주시고 네 땅을 기름지게 하시며 너에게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주시기를 원하노라. 수많은 민족이 너를 섬기겠고 모든 나라가 너에게 굴복하며 네가 네 형제들의 주인이 되고 네 친척들이 너에게 굴복하기 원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 원하노라. 야곱이 그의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고 떠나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가 별매를 만들어 아버지에게 가지고 가서 말하였습니다. 아버지, 일어나 이 아들이 사냥해 온 고기를 잡수시고 나를 축복해 주세요. 32절. 너는 누구냐? 예은아, 너는 누구냐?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그러자 이삭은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냥한 고기를 나에게 가져온 사람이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그 고기를 먹고 그를 축복하였으니 그가 복을 받을 것이다. 에서는 이 말을 듣고 엉엉 울면서 아버지께 간청하였습니다. 아버지, 나에게도 축복기도 해주세요. 나에게도 축복해주세요. 네 동생이 나를 속이고 네가 받을 복을 빼앗아 갔구나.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부르는 것도 당연하다. 그가 나를, 이거 누구냐? 에서라는 말이지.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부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가 나를 속이는 것이 이번에 두 번째인데요. 전에는 내 장자권을 팥죽 학업을 통해서 내 장자권을 빼앗아갔고 이번에는 내 복을 빼앗아갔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빌어줄 복을 남겨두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이미 그를 내 주인이 되게 하였고 그의 모든 친척들을 그의 종이 되게 하였으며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를 주었으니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구나. 아버지, 아버지께서 빌어줄 복이 그것밖에 없습니까? 아버지, 나에게도 축복해 주세요 하고 에서가 울면서 간청하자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사는 땅은, 에서 네가 살고 있는 이 땅은 기름지지 않고 하늘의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며 네가 칼을 믿고 살 것이나 네 동생을 섬길 것이다. 그러나 네가 끊임없이 몸부림치게 될 때 그의 지배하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된 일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았는데 그 야곱이 바로 에서와 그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의 혈통을 통하여서 메시아를 보내시기로 뜻을 정하셨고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에서는 하나님께서 뱃속에 있을 때부터 유기, 버린 자식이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예정, 프리오리죠, 선택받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조상이 될 인물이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고 비록 눈이 어두워서 이삭이 축복 기도를 했는데 그 아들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이 모든 되어지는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주님의 뜻 안에서 모든 일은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나의 뜻대로 내가 아무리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쳐도 하나님의 창세전에 작정하시고 예정하신 그 모든 창조와 구속의 역사들이 한 개인과 국가와 전 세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또 섭리하시고 말씀을 인도하시는 우리 생애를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너의 유일무이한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주님을 따라갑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4300미 전도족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돕고 계시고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아닌 우리의 뜻이 아닌 아버지 뜻대로 이 땅에 기도응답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